한 외식기업이 플랫폼을 통해 양파 10톤을 주문합니다. 이전에 생산농가에서 산지유통망, 중간도매상 등 다단계로 거쳐야 했던 과정이 온라인을 통해 단축됐습니다. 24시간 거래가 가능한 농산물을 도매 가격으로 판매하는 홈페이지입니다. 양파 12kg에 8,000원, 귤은 4kg에 16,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락시장과 같은 기존 오프라인 도매시장에서 3단계 이상 거쳤던 유통구조를 대폭 축소해 중간 비용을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그걸 경매라는 걸 통해서 중도매인들한테 판매를 하면은 다시 또 중간 소매상들이나 이런 걸 거쳐가지고 최종 소비자까지 전달되는 과정이거든요. 여러 가지 혜택들이 지금 반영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자는 직송으로 구매자에게 농산물을 도매 가격에 팔 수 있어 유통비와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고 판매 경로도 확대할 수 있습니다.
전국의 지방 어느 도시에 있는 농산물이 필요한 이제 소비자가 있다면 직접 온라인 도매 시장을 통해서 저렴하고 품질 높고 그다음에 선도가 높은 농산물을 구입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단 아직까지 물건 수급량 등을 고려해 판매자는 연 50억 원 이상 생산자 단체와 법인만 가능합니다. 정부는 앞으로 온라인 도매 시장을 가장 큰 규모의 오프라인 도매 시장인 서울 가락시장만큼 키우겠다는 목표인데 운영 초기 활성화를 위해 0.3%인 플랫폼 이용 수수료를 면제하고 견본 택배비 등 물류 비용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SBS 박예린입니다.